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레알이다입니다. 레알이다이의 무겐 캐릭터 리뷰. 자, 이번에 리뷰할 캐릭터는요, 바로 날아라 호빵맨의 세균맨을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그러면 바로 캐릭터 설명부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균맨은 이러한 캐릭터입니다. 괜히 첫 화면에 호빵맨을 상대로 두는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 자, 그러면은 어, 캐릭터의 설명은 전부 보았으니까 이제 세균맨의 기본기 및 특수기를 차례대로 살펴보도록 합시다. 자, 세균맨의 기본기를, 아, 기본기 및 특수기를 살펴보도록 합시다. A, B, X, Y가 공격이고요. 자, 다음 잡기. 자, 가까이서 앞 Y 혹은 뒤 Y를 누르면 이렇게 적을 잡기로 어, 뭐라 해야 되지? 내전, 내던집니다. 자, 이렇게 세균맨의 기본기 및 특수기는 모두 살펴보았고요. 그러면은 바로 어, 세균맨의 필살기와 초필살기 에이아이를 차례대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これでもくらい。これでもくらい。これでもくらい。やいけややいけいけ。バイキンバイキン。俺バイキン光線。俺バイキン光線。俺バイキン光線。
세균맨의 에이아이를 살펴보도록 합시다. 첫 번째 상대 노진구입니다. 파이트! 자, 일단 에이아이도 있어 보입니다. 여러가지 기술들을 연달아서 사용하는 거 보니까. 자, 그런데 어째 영 애매한데요.
자, 일단 기본적으로 reach가 기네요, 세균맨 자체가. 괜찮은데? 자, 초필살기를 써보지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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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균맨, 어, 어, <coughs> 어, 체력이 어째 영. 자, 세균맨 체력이 없습니다. 자, 초필살기 쓰고요. 자, 일단 에이아이는 있어 보여요. 근데 덩치가 커가지고 잘 맞는가 보다, 세균맨이. 자, 역, 역전했습니다. 야, 하마터면 노진관에서 막힐, 노진구에서 벌써 막힐 뻔했다, 야. 자, 두 번째 라운드 시작하자마자 초필살기로 데미지를 주는 세균맨. 자, 좋습니다. 좋아요. 어째 형 애매한데 이거 다, 바로 다음 상대한테 어, 막힐 것 같은데. 자, 남은 시간 육십칠 초. 아, 이거 어째, 허허, 이거. 자, 세균 펀치. 오, 야, 이 멋있게 마무리했네. 자, 세균 펀치로 마무리합니다. 자, 다음 상대는 피카츄입니다. 피카츄를 상대로 과연 어떻게 할지 한번 보도록 합시다. 피카츄 시작하자마자 전광석화로 데미지를 주고요. 자, 이에 반격하는 세균맨. 자, 계속해서 때리고 있습니다. 피카츄. 아, 이거 왜 이리 애매해 보이냐, 쟤. 세균맨이 스프라이트가 공중에 떠 있으니까 이게 뭔가 좀 많이 애매해 보여요. 이게 얘가 공중에 떠 있어서 상단을 맞을지 중단을 맞을지 하단을 맞을지 전혀 모르겠다, 야. 자, 어쨌든 다시 한번 더. 아이고, 초필살기로 마무리. 피카츄가 꼼짝을 못하는구만. 두 번째 라운드 시작합니다. 잡기로 데미지 주고요. 자, 계속해서 잘 싸우고 있는 세균맨과 피카츄. 자, 세균 펀치. 아, 키가 작아서 안 통했어요. 키가 작아서 통하질 않았네. 아이고, 다시 한번 더. 자, 이번에는 십만 볼트. 뭐하니 너네? 너네 뭐하는 거니? 자, 펀치 계속해서. 자, 아, 피카츄. 자, 한 대 맞으면 끝나요. 한 대 맞으면 끝나요, 피카츄. 그렇죠. 어퍼컷으로 마무리. 자, 아, 제 짤랑이었네. 자, 다음 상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상대는 나루토입니다. 나루토를 상대로 과연 어떻게 할지. 자, 나루토 시작하자마자 콤보 날려주고요. 자, 반격을 시도하는 세균맨. 자, 세균맨이 reach랑 덩치가 굉장히 크고 길다 보니까 이거는 꽤 간단하네요. 간단하게 때리네. 자, 나루토. 아, 초필살기. 어? 아, 세균 펀치를 카운터 하나 했더니 오히려 역 카운터 맞아버리네. 자, 공중에서 바로 기회 잡아서, 오, 나루토 공중 콤보로, 야, 굉장한데? 자, 두 번째 라운드.
자, 잡기로 일단 구석탱이 모른 다음에 어퍼컷으로 콤보를 날려주는 나루토. 자, 나루토 이에 반격하는 나루토 육 도 초대형 나선 수리검으로 아이고 반피를 벌써 깎아먹었습니다. 자, 세균 펀치. 자, 세균 펀치 시도해보려고 했지만 나루토의 공격에는 별 수 없었습니다. 자, 세균맨 위기입니다. 나루토한테 질 위기예요. 자, 세균맨, 자, 초필살기로 일단 데미지 주고요. 자, 나루토 다시 한번 잡기 맞은 다음에 자, 공중 콤보. 다시 한번 더 공중 캐치해서 나서난, 아, 폭사. 나루토의 승리로 끝나고 말았네요. 다음 상대는 도날드입니다. 도날드를 상대로 과연 어떻게 할지 보도록 하시죠. 도날드. <coughs> 자, 도날드, 어? 자, 도날드걸 불러내가지고 데미지 주고요. 자, 사과 깔아두고요. 자, 초필살기로 데미지 주고 있습니다. 자, 어째 도날드가 발리는 것 같, 도날드가 지고 있는 것 같다? 세균맨은 사람이 아니었지? 어, 자, 도날드 자기가 깔아, 자기가 깔아둔 사과폭탄에 자기가 맞아서 결국 쓰러지고 마네요. 두 번째 라운드 시작합니다. 시작하자마자 초필살기를 시전해 보려고 했지만 위치가 안 맞아서 실패. 자, 이에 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바로 초필살기와 콤보 들어가주는 도날드. 자, 공중 구석 무한 콤보 들어갑니다. 공중 루프 콤보. 아, 감자튀김으로 쳐맞고 결국 쓰러지고 마는 세균맨. 자, 아, 세 번째 라운드 시작합니다. 자, 초필살기 시작하자마자 시전해봤지만, 어, 야, 근데 데미지 잘 들어가네. 자, 금세 초필살기 도날드 매직으로 체력 따라잡았어요, 도날드가. 자, 도날드 사과 깔아둬야, 오, 그렇지, 그렇지. 자, 체력 수준 비, 비슷해졌고요, 지금. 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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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이거 누가 이길까, 누가 이길까. 자, 저 초필살기. 자, 도날드 한 대만, 한 대만 맞으면 끝나요. 도날드. 아, 그렇지. 자, 세균맨이 조금 지쳤나 보네요. <laughs> 자, 도날드를, 도날드는 이겼네. 다음 상대는 조타로입니다. 자, 시작합니다. 조타로, 조타로. 자, 콤보 들어가주는 조타로. 자, 스타핑거 준비하고. 그렇죠. 스타핑거, 스타핑거의 경직 때문에, 어, 제대로 맞지 않고 좀 잘 회피해놨네요. 하지만, 자, 세균맨 또 구석탱이에 몰려가지고 조타로한테 맞고 있습니다. 자, 끝나네요. 아우, 야. 두 번째 라운드 시작합니다. 따, 따. 자, 초필살기로 데미지를 주고요. 자, 조타로 이에 반격, 반격합니다. 바로.
자, tandem attack으로 공격 들어가는 조타로. 그렇죠. 미래로, 미래를 위한 유산 캐릭터들은 적의 공통 콤보예요, 저거. 자, 계속해서 공격을 해보는 세균맨. 자, 하지만 조타로한테는 못 미칠 것 같습니다. 오라오라러시로 마무리당합니다. 폭사. 자, 다음 상대로 넘어가도록 하죠. 다음 상대는 쿵푸맨입니다. 쿵푸맨 시작합니다. 자, 시작하자마자 자, 여러 번 때리려고 해봤지만 아, 막는데요. 자, 자, 공중에 뜬 거 쿵푸 어퍼컷으로 바로 때려주고요. 자, 퍼펙트 하나 싶었더니 바로 맞아버리네. 자, 쿵푸맨. 자, 근접해서 오, 야, 구르기로 세균 펀치를 피했네요. 세균 펀치를 구르기를 피하다니. 자, 아이고, 호호호호. 자, 두 번째 라운드 시작합니다. 자, 송판 던지기로 선타를 먹어보려 했지만, 아, 세균 펀치를 카운터 맞아버리네요. 세균 펀치로 카운터를 맞고요. 자, 계속해서 맹공을 펼치고 있는 쿵푸맨. 자, 쿵푸 어퍼컷 들어가 보지만 안 맞았고요. 바로 매치기로 어, 반대쪽으로 던져버립니다. 자, 송판 던지고요. 다시 한 번 더. 어, 어, 어. 자, 사면격. 아, 그리고, 아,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저는 이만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해요. 안녕!